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투자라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 오늘도 장투에 이바지함에 따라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뜨거운 열정을 가지고 사실 증시 형태가 답답하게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그 열정을 살리기란 정말 쉽지가 않습니다만, 저는 장기 투자가 원래 그렇습니다. 심적인 부담감, 세상에는 공짜가 없죠. 그만큼 장기 투자가 쉽게 느껴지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실로 어렵게 느껴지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 그만큼 장기 투자는 이념과 개념을 다지고 자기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겨내는 사람만이 돈이 돈을 벌어다 줄 수 있는 기회, 그러한 기회를 급하지 않게 차곡차곡 만들어 나아간다면 저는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긍정적인 요건을 갖추고 정말 그 어떠한 어려운 주식시장이 찾아온다고 한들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정말 즐겁고 행복한 주식 투자에 이바지할 수 있는 그러한 기회를 이끌어 나갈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게 현 시점에 따라 증시 형태가 어려울지언정 너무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으며 내재적인 가치, 그 가치에 따라 우리가 투자한 삼성전자라는 회사가 돈이 돈을 벌어다 줄 수 있는 기회, 그 기회를 저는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만들어 나간다면 정말 크나큰 복리 효과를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이에 따라 우리가 투자한 삼성전자 또다시 정말 엄청난 사업성 가치를 만들어내고 있으며, 이런 것들이 반영이 된다면 영업이익 그리고 매출액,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가고 이런 것들이 종합적으로 모여진다면 증시 형태가 긍정적인 장세를 뽑아줄 수 있는 그러한 기체를 만들어낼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에 따라 삼성전자 지금 화면에 보시다시피 반도체 패키징, 바로 시장 규모입니다. 시장의 규모가 무섭게 솟아오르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우상향하는 그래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는 삼성전자 반도체 부분이 바로 차세대 패키징 소재인 유리 인터포저, 유리 인터포저 개발에 이번에 착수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값비싼 실리콘 인터포저를 대체하는 것은 물론이며 바로 성능, 요게 개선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최근 삼성전자는 유리 인터포저를 개발하기 위해 소재 회사 켐트로닉스 장비 기업 필옵틱스로부터 합동 제안서를 받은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삼성전자는 코닝의 유리를 활용해 이들 회사에게 유리 interposer 생산을 맡기는 방안을 고려 중에 있으며, interposer는 반도체용 기판과 칩 사이에서 원활하게 연결해 돕는 소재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interposer는 값비싼 실리콘을 만들기 때문에 결국은 고성능 반도체 가격 상승의 주된 원인으로 꼽히고 있으며, interposer를 유리로 만들면 가격을 대폭 낮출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있고, 열과 충격에 강하고 미세회로 공정도 수월해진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파운드리. 바로 이 파운드리 시장의 가치가 정말 무섭게 긍정적인 장세를 뽑아줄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은 주된 키포인트라고 볼 수가 있겠죠. 어떻게 보면 interposer가 반도체 경쟁력을 한 단계 끌어올릴 수 있는 게임 체인저라는 평가도 나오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만약 삼성전자가 이러한 유리 interposer 개발에 성공을 한다면 삼성전기의 유리 기판과 더불어 앞으로 차세대 고성능 반도체를 만들 수 있는 수단이 많아지는 셈이고, 결국에는 삼성전기가 빅테크, 유리 기판 공급망 진입까지 노리면서 삼성전자는 차세대 패키징 분야를 강화시킬 수 있는 그러한 기회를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에 따라 이런 것들이 어디에 쓰이느냐? 바로 스마트폰, 갤럭시 S25, 뭐 26 이런 식으로 이제 연도가 바뀔 때마다 삼성전자의 기술력을 뽐내는 그러한 제품을 만들잖아요. 그 제품에 이 유리 기판이 사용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실 겁니다. 삼성전자는 6년 전 무슨 이야기를 했나요? 폭탄 발언을 했습니다. 바로 2030, 2030년까지 무려 171조, 무려 171조 원을 투입해 시스템 반도체 1위에 올라서겠다라는 비전을 내놨지만 수율 문제를 해결하지 못했기 때문에 고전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애플리케이션 프로세서라고 하는 AP, 네, 요 AP 엑시노스 2500 대신 퀄컴의 스냅드래곤 8 엘리트를 적용을 했기 때문에 결국은 이미지 센서에서 일본 소니에 막혀 점유율 20% 벽에 갇혀있고, 파운드리 점유율 또한 대만의 TSMC에 밀려 어떻게 보면 조금씩 추락을 했지만 시장의 가치가 무섭게 치솟아 오르고 있고, 우리가 투자한 삼성전자의 기술력 누가 지속적으로 강조를 하고 있고 이를 이끌어가고 있나요? 바로 이재용 회장이 첫째도 기술, 둘째도 기술, 셋째도 기술이라고 포부를 강조한 만큼 그 시스템 반도체 안에서 삼성전자는 미래성 가치를 두드러지게 이끌어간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결국 빅테크 이미지 센서 납품 추진에 따라 삼성전자는 SoC라고 합니다.
이 SoC는 통합 칩셋 사업팀을 집중적으로 들여다보는 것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애플처럼 자사 스마트폰 전용 AP를 개발하는 in-house 조직으로 정체성을 바꾸는 방안을 논의하고 있고, 외부 고객사를 늘리는 방안 또한 주요 컨설팅 안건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미국의 빅테크, 이 빅테크 기업들이 거론이 되고 있고, 이미지 센서를 납품하면 단번에 매출과 이익을 늘릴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이 태스크포스 TF팀을 구성을 했고, 삼성전자는 이러한 정말 중요한 키포인트를 바로잡고 우리가 첫 번째 목표 얼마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이에 따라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결국에는 삼성전자는 무슨 사업을 하고 있나요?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지금은 조금 어렵긴 합니다만 반도체, 그리고 로봇, AI, 그리고 HBM 시스템 형태에 따라 스마트폰도 있고 가전, 정말 다양한 분야에서 삼성전자의 미래성 가치에 따르는 사업을 어디를 대상으로? 세계 글로벌 시장을 대상으로 품질 높은 제품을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사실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세계 글로벌 시장 자체가 상당히 먹고 살기 힘든 경기 침체로 인한 증시 형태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 글로벌 시장 장세로 상당히 어렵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또한 무엇이 지나가리? 시간이 지나가리. 시간이 지남에 따라 돈이 돈을 만들어갈 수 있는 인프라 시스템, 그 시스템을 저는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한 템포 시간의 주식 투자를 통해 만들어 나간다면 충분히 행복하고 즐거운 주식 투자에 이바지할 수 있는 기회를 이끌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인드 가치를 어떻게 이끌어 가느냐에 따라 향방이 크게 달라진다고 볼 수가 있겠고, 저는 그 기회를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차근차근 만들어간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